이 다음으로 이제 마지막으로는 자기주도학습에서의 환경적인 측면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정서적인 측면, 두 번째 방법적인 측면, 세 번째 마지막으로 환경적인 측면입니다. 자기주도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환경이 있어야 됩니다. 이제 물리적 환경입니다. 공부를 학교를 다녀오게 됐을 때 내가 집에 처음에 들어와서 나만의 공간이 있던가, 또는 공부를 할 수 있는 나만의 공간, 아니면 거실, 아니면 학습을 할 수 있는 정돈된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이 초등 시기부터 중등 시기까지 일관되게 만들어져 있는 것이 좋다는 표현을 드리는 겁니다. 만일 예를 들어 가정마다 학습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것들이 부모님들마다 다르신데, 예를 들어 거실에 학습 환경이 만들어져 있다라고 하면 거실에 그런 환경들을 규칙적으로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이 환경이 아이가 그것에 온전히 몰입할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도 좋고, 아이와 함께 어떤 환경을 만드는 것이 좋을지 고민해 보고 그것들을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예로 내가 공부하는 시간이 되었을 때 동생이 그때 이제 학원에서 학교에서 다녀온다던가, 저녁 시간에 학습적인 환경이 어떠느냐도 되게 중요한데요. 아이는 공부를 하고 있는데 부모님이 TV를 보시거나, 또는 아이는 공부를 하고 있는데 동생은 게임을 하고 있거나, 이런 환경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되겠죠. 그런 환경은 공부하는 아이에게 마치 고난의 시간과 똑같습니다. 예전에 저도 제 방에서 공부를 했었는데, 시험 기간에 제가 무엇인가를 막 공부를 제 방에서 하고 있으면 저희 어머니께서 거실에서 TV를 아버님과 같이 보셨어요. 그러면서 공부를 하면서 귀에 솜도 맞고 귀에서 이렇게 막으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아, 왜 우리 어머님은 나를 도와주시지 않지? 아, 공부해야 되는데 자꾸 거실에서 소리가 들리네. 이런 생각을 제가 했던 적들도 있어요. 근데 사실 학생의 입장에서는 부모님께 그것을 투정처럼 표현하게 되는데, 부모님이 먼저 인지하시고 환경을 만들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이가 공부하고 있는데 자꾸 떠드시거나, 아니면 아이와 공부하고 있는데 자꾸 말을 걸거나, 그런 환경들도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그런 환경을 어떻게 만들어 주셔야 할지 자녀분과도 같이 고민해 보시고 스스로도 찾아보셔야 됩니다. 아이가 공부를 하고 있을 그 시간을 딱 정해져 있고, 부모님도 그 스케줄을 정확하게 알고 있으셔야 하고, 그때까지는 부모님께서는 옆에서 같이 책을 보시거나 아니면 내가 해야 될 업무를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그런 상황을 통제할 수 없다라고 하시면 아이의 학습할 수 있는 시간에 어떤 시간은 나가서 공부하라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이 가정 이외의 곳으로 이동하거나 또는 바깥에서 공부를 하는 환경이 만들어진다는 것은 사실 아이에게도 그닥 좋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 가정이 가장 공부하기 좋은 공간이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해서 바깥으로 나가게 되는 건데, 바깥에 나가게 되면 많은 나를 유혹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공부하는 나를 유혹하는 것. 공부하다 보면 나의 의지로 공부를 하게 되는데 약간 졸리니까 좀 더 자게 되고 잘 수도 있고, 아니면 옆에 있는 친구들과 이제 좀 알게 되니까 얘기도 하게 되면서 다른 얘기도 하게 되고, 사실 이런 것보다는 가장 좋은 건 가정에서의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좋다. 당연히 이해하시겠죠. 아이들을 자꾸 바깥에 나가서 공부하라라고 표현하시는 건 사실 부모님의 환경을 만들어주시는 역량의 부족으로 아이를 내모는 건 아닌지 잘 고민해 보셔야 하고요. 그리고 부모님의 역할인데요. 그 환경적인 측면에서 부모님의 역할을 가장 크게 보는 것은 아이가 공부에 집중할 수 있고 아이가 다른 것이 아니라 공부에서도 좀 어려움이 닥쳤을 때 옆에서 같이 무엇인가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부모님의 역할. 그것이 뭐냐면 이 아이가 예를 들어 함수 부분을 모른다고 했을 때 부모님한테 이것을 주면서 아빠 이거 모르겠는데요? 아니면 엄마 이거 모르겠는데요? 라고 하는 표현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이 부분이 좀 어렵다라고 하면 그 부분을 같이 찾을 수 있는, 아이의 그 부분이 어려웠다라고 막힌다라고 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참고서 중에 이 부분의 개념을 다시 한번 이 아이에게 그 자료를 좀 준비해 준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서포트 해줄 수 있는 그런 부모님의 역할, 마치 하나의 팀으로서 이 상황을 몰입할 수 있게 해주는 그 부모님의 역할, 그것이 최상의 역할이겠죠. 일단 최상의 어떤 상황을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정서적인 측면, 자기주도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정서적인 측면과 방법적인 측면, 그리고 환경적인 측면의 총 세 가지로 제가 표현 드렸는데요. 이 부분 안에 더 추가되어야 할 부분들이 분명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초등 또는 유아기, 초등기 이 부분 안에서는 지금 말씀드린 정서적, 방법적, 그리고 환경적인 이 세 가지 측면들은 모두 다 매우 유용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끝까지 들어보셨다면 지금 내가 하고 있었던, 내가 자녀를 위해 하고 있었던 또는 이 아이가 자기주도 학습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 세 가지 측면을 어떻게 해주셨는지 되뇌어 보시고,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채워줄 수 있는지를 고민하셔야 합니다. 이 아빠표, 엄마표 공부라고 하는데 저도 또한 아빠표 공부왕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학부형 중에 한 명입니다. 모든 부모님들이 나가서 일하시고 바쁘시고 신경 많이 써주지 못하시는 상황이 있다는 건 당연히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에게 조금만 그리고 관심을 가져주고 이 아이와 함께하고 있다는 관심을 계속 조금씩만 쌓아가도 이 아이가 자기주도 학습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좀 더 만들어지기 좋고 스스로 자기주도 학습을 할 수 있다는 것. 이 희망은 부모님께서 꼭 가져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스스로 무엇인가를 잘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들은 마치 나도 로또에 당첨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기 때문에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이 아이와 함께 내가 낳은 내 자식이 이런 이런 과정을 함께 걸어가며 내가 밑바탕의 밑거름은 만들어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시는 것이 이 아이, 내 자식이 이 삶을 살아갈 때, 그리고 무엇인가 공부를 당연히 해야하는 이 학창시절에 매우 도움이 된다는 것, 저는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새 아이의 아빠로서 지금 이 자기주도 학습에 대해서 표현을 드리지만 이렇게 상황을 만들어 가려고 노력하고 있고, 실제 아이와 상호작용을 통해서 소통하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다는 거, 혹시 어려운 점이 있으시거나 모르는 점이 있으시다라고 하시면 제가 최대한의 도움으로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댓글 남겨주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고민해보고 어떻게 방법을 제시해보고 상담을 드릴 테니까요. 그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